사랑 몹시도 좋아했다. 너를 지켜보고 설레고. 여러분, 제 표정에 집중하지 마시고 감성에 집, 감정을 집중하시라고요. 이, 이 노래에 이입을 하라고. 내 표정을 보지 말고.
Thank you.
진짜 첫눈처럼 갔으면 좋겠다.
<laughs> 어허! 이걸 집중을 하시라고요. 깨치도도 했던 평범한 모든 순간들이 깜깜한 영혼 그 오랜 기다림 속으로 햇살처럼 네가 내렸다. <laughs> 한 번쯤은 행복하고 싶었던 바람 너까지 울게 만들었을까. 모두 잊고 살아가라. 내가 널 찾을 테니 네 숨결 다시 나를 부를 때 잊지 않겠다. 너를 지켜보고 설레고 우습게 질투도 했던. 아, 존나 힘들어 씨. 아, 미안해.
미쳤냐?
어, 영상 끝났다. 그런데 있잖아요. 좋아요랑 구독은 눌러주셨나요? 뭐라고요? 아직도 누르지 않았다고요? 하! 그렇다면 별 수 없지. <laughs> 하! 뭐요?